야, 이상구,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남의 집을 기웃거리면 어떡해?
그거 정말 오해하신 거예요. 정말 오해하신 거라니까요, 형사님.
오해는 무슨 오해야? 어?
아, 그
충성.
뭐야?
빈집털이 용의자로 잡혔습니다.
야, 이상구, 너 벌건 대낮에 남의 집은 왜 기웃댔어? 어? 초인종 눌러보고 빈집이면 털라고 했던 거 아니야? 너 빈집 털이범이지?
저 택배기사예요. 어. 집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초인종을 눌러봐야지 알죠.
응, 응, 응.
요즘에 세상이 무서워져서 그런지 제가 옷을 이렇게 입고 있어도 이상한 눈초리로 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응, 응, 응. 거짓말하지 마. 어? 근데 네가 어제 배달 갔던 집 여자가 왜 널 보고 비명을 지르면서 놀랬을까? 어? 너 그 여자한테 이상한 짓 했지? 아니면 여자가 왜 소리 질렀냐고?
제가 이걸 배달해줬거든요.
어,
일주일 넘게 기다린 거라고 소리 지르면서 좋아하더라고요.
음,
이런 명품을 배달해줄 때면 대부분 여자들 반응이 그래요.
응, 응. 아이고, <laughs> 네.
전 그냥 배달만 해줬을 뿐인데 저한테 감사하다고 인사를 몇 번씩 하는데
음. 아이고.
그럴 때면 저도 일하면서 보람감을 느껴요.
야, 임마, 열심히 일한 척하지 마. 너 지난번에 개콘 아파트 배달 갔을 때는 집에 올라가 보지도 않고 경비실에 던져놓고 갔던데 그게 열심히 일한 거냐? 어? 왜 경비실에 그냥 두고 갔어?
그건 경비 아저씨 거니까요.
아우, 뭐, 내가 음, 음.
요즘 직장에서도 택배 많이 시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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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회사에서 시키면 사무실로, 경비 아저씨가 시키면 경비실로 다 가져다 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아이고, 상구야, 경비 아저씨 없을 때는 어디다 맡겨야 되네? 어?
가끔 이렇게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곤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힘을 내서 택배 일을 하기로 했어요. 이번에 배달 갈 곳은 아파트더라고요. 근데 도착해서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고장난 거예요.
야, 임마, 그래도 네가 직접 갖다 줘야 될 거 아니야?
배달할 곳이 이십일 층인데
음, 높다.
배달 물건이 하필 냉장고인데
아, 무겁다. 아이고.
힘들게 올라가 보니까 여기가 아니고 옆동인데
아, 왜? <laughs> 왜? 왜?
옆동도 간신히 올라갔는데 부재중이니 경비실에 맡겨주세요라고 써있는데
아이고, 상구야. 거기 혹시 이천백일 호 아니네?
어? 어떻게 알았어요?
미안해, 우리 집이야. 미안해. 풀어주자. 풀어줘야 돼.
야, 풀어주긴 누굴 풀어줘?
충성, 충성. 상구야, 형이 오늘 아주 기분이 좋아. 형이 오늘 친구가 야 이거 새우과자 이거 하나 먹어라 그래가지고 하나를 딱 집었는데 이거 나왔어. 이거 긴 거 있잖아, 하나씩 그거 긴 거 이거. <laughs> 그러니까 너만 술술 보면 금방 끝난다. 상구야, 너 얼마 전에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배달 간 적 있지? 근데 너 물건 주고서 왜 바로 안 나오고 거기서 한참 서성했어? 여자가 혼자 사니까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된 거지? 어? 왜 물건 주고 바로 안 나왔어? 왜 바로 안 나왔어?
착불비 삼천 원을 안 주잖아요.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아, 왜 그래?
잠깐만 기다리라 그래놓고 자기 할 일 다 하고 돈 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어, 나쁜 사람들.
그 사람한테 단돈 삼천 원이지만 저한테는 큰 돈이라고요.
어.
아이고, 아 왜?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야, 진짜 삼천 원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삼천 원이면 공깃밥이 세 개예요.
그러니까 그걸 누구 코에 붙이니?
나쁜 돼지, 나쁜 돼지, 나쁜 돼지.
아, 왜? 왜? 아니야, 뭐야.
어이,
그런데 상구야, 너 얼마 전에는 평창동 고급 주택가에 갔었지, 배달을?
네.
네가 갔다 간 이후에 거기서 비싼 다이아몬드 반지, 귀걸이, 목걸이 이런 게 사라졌어. 나는 네가 이 택배 박스에 숨겨서 가다, 나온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뭐가 들었는지 한번 좀 확인해봐도 되냐?
이건 안 됩니다.
이게 뭐가 들었냐 이거?
아니, 이건 안 됩니다.
어 이거 봐, 어 이거 봐라, 야야야, 야, 잠깐만, 야 왜 안 되냐?
아니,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하, 이거 딱 걸렸어. 어? 왜 안 될까? 뭐가 들었길래?
아니, 이거 안 돼.
나 봐봐, 뭐가 들었어? 야, 이게, 어이구, 이게 뭐야? 어?
다 망가졌잖아요.
왜? 아,
이거 할머니가 직접 만든 손주 케이크라고 잘 부탁한다고 전화까지 했는데.
이거 나쁜 사람, 나쁜 사람.
어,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일부러 그랬어, 일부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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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어,
야, 이거 내가 버리고 올게. 아유,
잠깐. 반장님 계속 짝 부리지 마요.
아유, 아니야.
어?
어. 아유, 걸렸으니까 상구 빨리 풀어주자.